있습니다. Uh, those of you who um, are English-speaking um, congregation, please scan uh, this Q R code so that you can have the uh, transcript. 오케이, 아, 우리가 계속해서 사도행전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전체의 내용을 보면은요, 이 내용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여러분 아마 다 어, 말씀을 외울 수 있으실 거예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이 성취되어져 가는 과정이 바로 사도행전 전체의 내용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이 말씀을 읽어보면 복음이 예루살렘을 넘어서 유대와 사마리아 그리고 안디옥까지 퍼져나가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복음이 전파되는 지역이 예루살렘과 땅 끝으로 확장이 되는데요. 사람들은 어떨까요? 복음이 전파되는 이 사람들은 유대인들에게서 이방인들에게로 전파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십일 장에 들어와서는요, 우리가 잘 아는 안디옥 교회가 어떻게 세워지는지 그 내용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 장에서 잠시 사라졌던 사울도 다시 등장하게 됩니다. 자, 사도행전은 누가 기록했죠? 누가 기록했을까요? 누가 기록했죠? 그렇죠. 누가가 기록했어요. 네, 사도행전은 누가가 기록했는데 이 누가가 지금 아, 그 이방인들의 사도로서 사도 바울이 이제 세워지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까지는 예루살렘 중심으로 누구 중심이었습니까? 유대인 중심의 베드로 중심으로 말씀이 이어져 나갔거든요. 이제 이 시선을 베드로에서부터 사도 바울로 옮겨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사도행전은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교회에 맡겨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는 그 교회와 그 일을 이루어 나가시는 성령 하나님의 이야기가 이제 펼쳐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루살렘 교회는 핍박을 받았어요. 헤롯 왕에 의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가두고 죽이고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 결과 많은 사람들이 박해를 피해서 먼 곳으로 다 흩어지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결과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안디옥에도 복음이 전파됐습니다. 십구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아멘. 여기 보니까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아직까지. 그 지금 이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요, 사도들이 아니에요. 목회자들이 아니에요. 지금 이 안디옥 교회를 세우는 이 기초를 다지는 사람들을 모으고 복음을 증거한 사람들은 누구냐면은 바로 무명의 성도들입니다. 이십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아멘. 자, 지금 이 일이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떤 능력 있는 목회자나 능력 있는 선교사에 의해서 진행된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 교회에서 은혜 받고 열심히 신앙생활 해오던, 박해를 받아서 이제 쫓겨나서 도망치던 사람들에 의해서 지금 안디옥에 교회가 세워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요, 예루살렘에 있을 때는 유대주의적인 그런 중심적인 세계관에서 벗어나질 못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한인 커뮤니티, 네, 한국 사람들, 뭐 한인 교회 이렇게밖에는 생각을 못했던 거예요. 그런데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우리가 묵상한 고넬료 가정에 일어난 일이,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환상을 보여주시고 하나님께서 고넬료 그 집안에게 환상을 보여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게 하신 그 사건을 통해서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는구나. 하나님께서 이방인을 향한 그런 계획이 있으시구나. 이것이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었던 안디옥에서 복음을 증거했던 유대인들, 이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천천히 그들의 생각과 그들의 세계관을 하나님 중심 세계관으로 납득시켜 가고 계십니다. 자, 사방으로 흩어진 이 성도들에게 나타난 변화가 바로 오늘날 우리에게 나타나는 변화입니다. 그것이 성령 하나님의 사역이에요. 우리는요, 하나님의 사역이 나와 동떨어져 인, 동떨어진 그런 일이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아니, 교회 사역은 목사님이 하시는 거지. 교회 사역은 장로님들이 신경 써야 되는 일이야. 직분자들이 신경 써야지 뭐 나는 주일에 예배만 잘 드리면 된다 하는 생각이 혹시 여러분 가운데 있으시다면, 여러분, coming soon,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천천히 바꾸시고 납득시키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마음을 조금씩 변화시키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역에 대한 나의 생각을 성령 하나님께서 내 안에서 적극적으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일이 나의 일처럼 느껴지게 하시는 거예요.
내 편견과 내 고집을 하나님께서 꺾으시면서 납득시키십니다. 결국 성령 하나님께 설득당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해가는 과정이 바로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에게 나타나는 과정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무명의 성도들, 몇몇의 성도들, 이 사람들은 안디옥에 도착해서 스스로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고정관념을 넘어섰어요. 하나님께 설득이 된 거예요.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지금 사도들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안디옥으로 아직까지 파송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우리는 신약 성경을 보면서 이방인들을 향해서 선교한 가장 중요한 인물이 누굽니까? 사도 바울이죠. 그래서 신약의 이방인 선교 그러면은 사도 바울밖에 생각나지 않아요. 사도 바울이 백 퍼센트 다 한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이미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지금 안디옥에 오기도 전에 안디옥에 벌써 무명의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증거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이렇게 무명의 성도들, 이름 없는 성도들이 복음을 증거했는데도 불구하고 놀라울 정도로 헬라인들이 그 복음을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자, 이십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아멘. 자, 하나님 하시는 일을 생각하면은요, 너무나 놀랍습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우리 안에서 받아들이기 이전에 이방인들의 모습이 어땠느냐? 로마서 말씀을 보면은요, 이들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아멘. 여러분, 복음이 증거되기 전에 이방 사람들의 모습이 저랬다는 거예요. 스스로 지혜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 헬라인들, 헬라인들이 지금의 어느 나라입니까? 그리스죠. 자, 그리스, 옛날 그리스 그러면은 뭐가 떠오릅니까? 누가 떠오릅니까? 어떤 형이 떠올라야 되는데. 저 됐어요. 우리 권사님 금방 나오시네요. 네, 소크라테스. 여러분 기억나시죠? 소크라테스. 자, 이 소크라테스가 뭘로 유명합니까? 철학자지요. 예, 말을 너무 잘해요. 그렇죠? 그때 당시에 헬라인들은요, 자기 지혜를, 자기 지식을 뽐내는 것으로 하루를 다 살았어요.
그때 당시에 여러분, 지금은 뭐 아이티 기업이 잘 나가죠. 그때는 가장 잘 나가던 직업이 뭔 줄 압니까? 잘 모르시죠? 제가 알려드릴게요. 학원 선생님. 학원 강사가 그때는요 제일 잘 나가는 사람이었어요. 돈 많이 버는 사람이었어요. 왜? 그때 사회는요 서로 토론하고 자기 지식으로 사람을, 사람들을 설득시키는 그것이 권력이었어요. 고대 그리스, 그리스 사람들은 그렇게 했습니다. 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때 당시는요 언변, 이 수사학 이런 것들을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제일 인기가 있었어요. 자, 그 시절에 스스로 지혜 있다고 생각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런 사람들에게 지금 누가 와서 복음을 증거합니까? 무명의 성도들. 네. 나, 나 테스야, <laughs> 나 소크라테스야, 막 이런 사람들에게 무명의 성도들이 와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 죽으셨어요. 부활하셨어요. 우리 죄가 사함받았어요. 이 이야기를 하는데 성령의 감동으로 이 똑똑한 사람들이 다 주께로 돌아오게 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헬라인들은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미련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복음이 증거됐을 때 수많은 헬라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세상에는요 아무리 불가능해 보이는 일이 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을 가능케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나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풀 수 없는 문제에 부딪혔을 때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올려드려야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무명의 연약한 성도들이에요. 이 무명의 성도들은 연약해 보이지만 그들은 연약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생각해보면 헤로데 박해를 피해서 지금 도망간 거 아닙니까? 박해가 왔을 때 내가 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순교라도 감당하겠습니다 라고 나설 수 있는 분들이 몇 분이나 있을까요? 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렇게 내 목숨을 다 내놓고 순교해야만 믿음을 지키는 것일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요, 이 무명의 성도들은 아마도 목숨이 두려워가지고 도망갔을 거예요. 누구도 그들을 비난할 수 없습니다. 그들이 연약해 보이지만 그 연약한 성도들에 의해서 복음이 전파됐고 안디옥 교회에 하나님의 복음이 선포되고 또 그 교회가 세워지고 그 똑똑한 잘난 헬라인들이 말씀 앞에 무릎 꿇고 주께로 돌아오는 일에 바로 이 무명의 성도들이 쓰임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성도들의 이야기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감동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무명의 성도들은요, 하나님께 설득된 것도 있지만 환경에 의해서 멀리 멀리 흩어져 나갔기 때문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등산을 한번 갔어요. 저쪽 upstate 쪽에 베어 마운틴 그쪽에 이제 등산을 갔는데 이 돌산인데요, 돌 틈에 아주 예쁜 꽃 한 송이가 피어 있는 거예요. 네. 저는 올라가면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막 물도 마시면서 이렇게 올라가는데 정말 꽃이 있을 것 같지 않은 곳에 바위산에 요만한 틈에 꽃 한 송이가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제가 그 꽃이 얼마나 예쁘든지 꽃 사진을 찍었어요. 여러분, 꽃 사진을 찍기 시작하는 순간 나이가 <laughs> 네. 어, 딱, 딱 보면 알아요. 제가 핸드폰을 딱 줍잖아요. 사진 보면은 꽃 사진 많으면은 혹시 믿음회? <laughs> 막 이렇게 어, 그럴 수 있어요. 네, 근데 꽃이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꽃을 제가 사진을 찍으면서 바라보면서 한참을 생각을 했어요. 어떻게 이 꽃이 이 바위 틈에까지 와가지고 피었을까? 그 꽃이가 어디로부터 날라오지 않았겠습니까? 바람에 날려 날려 날려서 정말 새가 한 번만 쪼아 먹으면은 이 세상에 피우지도 못할 그 씨앗이 어떻게 날려가지고 그 바위 틈에 떨어져서 뿌리를 내리고 꽃을 피웠어요. 너무나 대견했습니다. 너무나 아름다웠어요. 대견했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인생의 파도에 떠밀려서 오늘날 여러분은 이 자리까지 오신 거예요. 네. 저도 제 인생의 파도에 떠밀려갖고 아무도 없는 뉴욕 땅에 혼자 와가지고 지금 이제 살고 있어요. 그리고 제 아내도 그 인생의 파도에 떠밀려가지고 어, 저랑 결혼해갖고 <laughs> 어, 목사 사모로 지금 우리 둘이 행복하게 너무나 잘 살고 있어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떠밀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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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리까지 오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은 너무나 너무나 아름다운 분들이에요. 왠 줄 아십니까? 지금 있는 자리가, 여러분의 자리가 아름다운 것은 우리 성도들이 그곳에서 복음의 꽃을 피워냈기 때문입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 지더라. 아멘. 안디옥에서 무명의 성도들에 의해서 헤롯의 박해를 통해서 그 떠밀려 갔던 사람들이 안디옥까지 가서 거기에서 복음의 씨앗을, 복음의 아름다운 꽃을 피워낸 거예요. 근데 그 피워낸 꽃의 아름다운 복음의 소식이 어디로 전해졌습니까? 예루살렘 교회에 전해졌어요. 안디옥에 교회가 세워졌대. 사랑하는 성도님들, 니카라과에 교회가 세워졌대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캄보디아에 신학교가 세워졌대요. 감격하시는 분들이 있으셔야 되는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복음의 씨앗이 여러분을 통해서 지금 퍼져나가는 거예요. 지금 꽃가루 얼마나 많이 날립니까? 이게 다 복음이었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그 꽃가루가, 그 복음의 씨앗이 떨어지는 곳곳마다 아름다운 복음의 소식이 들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안디옥 교회의 무명의 성도들의 이 좋은 소식은 사람들의 입소문을 통해서 멀리 멀리 퍼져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디옥 교회에 바나바를 파송하게 됩니다. 우리 뉴욕 성실장로교회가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좋은 소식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로마서 일 장 팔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아멘. 아멘. 여러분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께서 얼마나 얼마나 기뻐하시는 일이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는 비록 연약한 무명의 성도들이지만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의 씨앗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씨앗은요, 우리의 행실과 우리의 사랑과 그리고 또 우리가 보내는 그런 하나님으로 받은 그 복과 은혜가 흘러 넘칠 때 다른 사람들에게 증거될 줄 믿습니다. 자, 이따가 점심 식사하실 때요, 만약에 저 옆에서 우리 갈비가 너무 그냥 탐나가지고 침을 막 흘리는 사람이 있다면 한 점 줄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으면 좋겠어요. 네, 쳐다보지도 못하게 막 이런 게 아니라 어디 가서도요, 사랑 성도님들, 풍성하게 베푸는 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어디 가서 양보하시는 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어디 가서 따뜻하게 품어줄 줄 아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이 무명의 성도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게 될 줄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